묵상간증 사랑의 시선으로입니다. 저희 부부는 맞벌이를 하느라 큰아들이 한 살일 때부터 떼어놓고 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들은 분리불안이 생겼고 이는 중학생 때 게임 중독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들은 밤에 잠도 안 자고 게임을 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화가 나서 야, 너 컴퓨터 안 꺼 하며 소리 지르고 물건을 던졌습니다. 그러면 아들은 저를 피해 피씨방으로 도망쳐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당시 저는 자녀 고난 때문에 괴로워하기만 했는데 아내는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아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말씀으로 해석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저도 아내와 함께 공동체에 속하여 말씀으로 양육을 받고 제 삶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그룹 지체들이 저에게 아들의 컴퓨터를 피씨방에서 사용하는 최신형으로 바꿔주고 매일 아침 등교할 때마다 아들을 안아주세요 라고 권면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지 않았던 저는 아들을 안아주는 적용을 하기가 죽을 것 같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이 아들을 살리는 길이라 믿고 용기 내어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한다 우리 아들, 아빠는 널 항상 믿고 자랑스럽게 생각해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아들과의 관계가 점차 회복되었고 저는 저의 역할에 충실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교훈이 공동체를 통해 제 마음 깊이 새겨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후 저는 현재까지 청소년부 교사로 십 년 넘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큰아들도 대학을 졸업한 뒤 성질이 괴팍한 아빠가 변해서 교회에 다닌다고 하며 어느새 청년부 소그룹 부리더가 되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들의 사건을 통해 우리 가정에 찾아오셨는데 저는 아들의 외모만 판단하느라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막을 뻔한 죄인입니다. 이제는 아들의 구원을 위해 사랑의 언어를 쓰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길 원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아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하고 아들이 신결혼을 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매주 청소년부 아이들에게 아들의 사건을 때에 맞게 나누며 저의 죄와 부족을 고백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컴퓨터를 많이 하는 아들에게 예, 최신형 피씨로 바꿔주고 예, 거기다가 등교할 때마다 안아주라고 했지만 예, 그거를 안아주는 적용을 하기가 죽을 것 같이 힘들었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이것만이 아들을 살리는 길이라 믿고 용기 내어 안아주었다고 하잖아요. 그때 이 아들의 나중에 고백은 성질이 괴팍한 아빠가 변해서 교회에 다닌다고 하며 네, 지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저와 여러분들이요, 순종하고 싶지 않은 그거, 예, 그거 순종하는 것이 말씀이 들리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어, 말씀이 안 들리는 이유라고 잡은 것은 어, 저와 여러분들이 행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외면하니 말씀이 들릴 리가 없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직접 적용해야 되는 순종을 이야기하는 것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예, 드러내는 것일 수도, 예, 죄악된 것을 드러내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요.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라고 해가지고요. 예, 예수님이 이 명절의 중간쯤에 성전에 올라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어제 보면 어, 초막절이라고 이 명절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가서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는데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겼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는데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라고 해서요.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치는 방식이 달랐기 때문에 배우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요, 어, 가르치는 사람을 랍비라고 했거든요. 이 랍비들은요, 어떤 식으로 가르쳤냐면 다른 랍비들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랍비들의 말을 인용하면 인용할수록 자신들이 더 권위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가르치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을 네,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예, 여전히 왜 근데 예루살렘에 예수, 예수님이 가서 가르치셨겠습니까? 여전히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알아가야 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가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요, 예수님이 만약에 사람의 영광만을 구했다면 절대로 가지 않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요, 그곳에는 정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사람들, 반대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또 그곳에서 정말 예수님을 만나야 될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갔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이 길을 가는 목적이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실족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 정말 구원을 위해, 한 영혼을 위하여서 또 가야 하는 자리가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라고 해서요.
예수님이요, 유명한 랍비의 말을 인용하지 않는다고 해도, 예, 해서 자신의 것으로 말한다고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냥 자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십육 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예수님을 보내신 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은 예, 바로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그 말씀을 전할 뿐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십칠 절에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이요, 진짜 말씀을 깨달은다면, 깨닫기 원한다면 해야 되는 것이 순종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진짜 말씀을 깨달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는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예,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알 수 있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참 적용이 빠르냐 느리냐 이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요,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요, 예, 거의 뭐 유대교의 최고봉인 율법학자라고까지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요, 말씀을 참, 어, 못 깨달아요. 그런데 요한복음 사 장에요, 사마리아 여인은 어땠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은요, 정말 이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여섯 번째 남자랑 살고 있었는데 그걸 예수님이 딱 드러내셨을 때 어떻게 합니까? 예, 그것에 대해서 수치스럽지만 솔직하게 드러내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드러내니까 어떻게 합니까? 가가지고요, 마을 사람들에게 바로 예수님을 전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을 깨닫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말씀 보면요, 드러나는 게 있을 거예요. 아, 나, 내가 이런 지금 죄를 짓고 있는데 이걸 지금 지적하시는구나. 깨닫고 바로 적용하게 되어지면 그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건데, 근데 그게 싫으니 우리는 감추고 적용도 예, 내가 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네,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도요, 나에게 말씀이 들리지 않고 있다면 그 이유는 어, 무엇입니까? 내가 회피하지 말고 과감히 적용해야 할 말씀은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요, 우리에게 정말 말씀이 들렸던 경험들이 다 있을 겁니다. 근데 들리고 있지 않다면 내 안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한번 돌아보자라는 것이에요. 또 내가 회피하지 말고 적용해야 될 것은 무엇이 있는지도 보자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요.
어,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라고 해가지고요. 네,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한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자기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네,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한대요. 보내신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했다라는 것이에요. 반대로 말하자면 이들에게 왜 말씀이 안 들렸을까요? 왜 예수님을 못 알아봤을까요? 사실 말씀이 제대로 들렸다면 예수님을 알아봐야 되거든요. 못 알아본 이유는 스스로 자기 영광만을 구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주인인, 주인이 된 삶은요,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예, 그러면서 십구 절은 유대인들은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네, 굳게 믿었는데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어, 뭐 율법이라고 한다면 모세의 오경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모세의 오경, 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지킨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안 지켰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기 십구 절 마지막에 나와 있잖아요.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십계명에 보면요, 살인하지 말라가 있거든요. 근데 이들이 지금 살인을 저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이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쳐준 걸 가지고서요, 죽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들이 율법을 실제로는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돌아봐야 되는 것이 있어요. 정말 내 마음을 돌아보셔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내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우리들 가운데는 네, 정말 이렇게 예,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내 마음 속에 있는 그 부분들을 또 돌아봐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나 자신을 드러내고 싶을 때는 언제입니까? 내가 구하는 영광은 무엇입니까? 이십 절 이십일 절에요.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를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이 사람들이요, 인정을 안 해요. 지금 마음으로 막 예수님 죽이려고 했거든요. 분명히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쳤을 때 안식일 어겼다고 죽이려는 마음을 품었는데 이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건 예수님이 틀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이들의 마음을 예수님이 지금 드러내 비추셨거든요. 야, 너희들 지금 살인죄 짓고 있다 했는데 이들이요, 예, 아니라고 외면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여기 그 본문 해설에 나와 있듯이 사람은 자신의 악하고 음란한 속을 말씀이 드러낼 때, 예, 그것을 예, 인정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근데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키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악하고 음란한 속마음이 드러날 때 그걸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내 죄를 드러내는 말씀을 들을 때 화내며 부인하는 것은 말씀을 지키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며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겼다라는 것은 바로 이것이 예, 요한복음 오 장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칠, 팔 개월의 세월이 지났거든요. 그런데 예, 여전히 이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지만 죽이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외면하는 모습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도요, 하나님이 말씀과 사건을 통해 드러나게 하시는데도 여전히 인정하지 않고 감추려 하는 나의 악한 생각이나 감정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요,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말 이 유대인들이 정말 중요하게 여겼던 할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세요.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요, 어, 유대인들은 태어나면 팔 일째 할례를 행했거든요. 그런데 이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 팔 일째가 안식일일 때 너희들 어떻게 하느냐 물으시는 거죠. 예, 할례는 할례도 지켜야 되고 안식일도 지켜야 되는데 할례 받아야 되는 날이 안식일일 때 이들은 어떻게 했냐면 할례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할례가 예, 먼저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거거든요. 모세의 율법보다 할례 명령이 먼저 주어졌기 때문에 안식일에 예, 이 할례 받는 것은, 이 할례는 뭐 지금으로 말하면 그, 예, 이 남자 포경 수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언약 백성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들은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하면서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이유로 할례를 안식일에 허용한다면 이십삼 절에 보면 삼십팔 년 된 환자의 전신을 온전하게 한 일은 더더욱 예외로 인정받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일이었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 할례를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이것은 뒤에 본문 해설에 나와 있듯이요. 네, 아, 이것은 그 청소년용 본문 해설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 할례에 대해서요. 어, 내 몸에 포피를 베어내는 할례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동시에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의식입니다. 즉 말씀 앞에서 나의 죄와 연약함을 드러내고 그것을 과감히 잘라내겠다는 다짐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자 필요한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더라고요. 진짜 참된 할례의 의미는 뭐냐면 죄인임을 고백하고 거룩하게 살겠다라는 의식이거든요. 근데 말씀 앞에서 나의 태도는 어떠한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 말씀 앞에서 나와 나의 죄와 연약함을 드러내고 과감히 자르려고 하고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근데 유대인들은 그것을 하려고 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관심은 사람 살리는 데 있는데 유대인들의 관심은요, 사람 살리는 데 있기보다는 다른 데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도요, 유대인들이 율법대로 할례를 행하는 것처럼 내가 말씀대로 끊어내고 잘라내야 할 나의 죄악은 무엇입니까? 예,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을 보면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외모로 판단하는 일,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네. 자기들이 의식을 지키는 일은 안식일에도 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이라고 여기면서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치신 일은 그렇지 않다고 판단한 거잖아요. 이거는 나는 무조건 옳고, 예, 너는 무조건 틀리다라는 왜곡된 생각입니다. 예, 이렇게 인간의 치우친 정의로는 한 영혼도 구원으로 이끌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외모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어제 나오는 예수님의 형제들처럼 예루살렘의 무리들처럼 예, 막 드러내라고 알리라고 부추기거든요. 더 유명해지고 더 인정받고 더 두드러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실제 자기가 그럴 만한 사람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데, 근데 이런 유혹들에 넘어가게 되어지면요, 문제는 자신을 잘못 볼 뿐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는 눈까지 멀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 내가 외모로 판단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은근히 내로남불하고 있는 일은 없습니까? 라고 해서요. 예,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것은 나에게는 진짜 말씀이 들려지고 있는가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이 들리는 사람은요, 예, 이 유대인들이 속마음을 딱 가리고 있잖아요. 예수님 죽이려고 하면서 아유, 난 죽이려고 한 적 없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 말씀이 들린다라는 것은 솔직한 내 모습을 드러내는 거, 그리고 예, 예, 나 내가 적용하는 거, 이거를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심으로써 사람이 행하려고 할 때 이 말씀이 들려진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이 들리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